안녕하십니까. 의령군체육회 장주홍 지도자입니다. 자, 오늘 배워볼 영상은 하이클리어입니다. 예, 하이클리어에서 기본 자세와 오버헤드 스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편안하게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팔은 앞으로. 자, 너무 앞으로 빼지 마시고 손 위치는 같이 해주시고 목을 조심하시고. 이 동작에서 자, 오른발이 이쪽으로 나가게 됩니다. 오른쪽이 오른발이 뒤쪽으로 나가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어깨 선상이 정면으로 봤을 때 어깨가 보이면 안 됩니다. 어깨가 뒤쪽으로 정면으로 봤을 때 뒤쪽에 어깨가 숨어줘야 돼요. 안 보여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오른발이 더 뒤로 나와줘야 되겠죠. 그렇게 해야 정면에 봤을 때 오른쪽 어깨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팔은 이렇게 굽히는 것이 아니고 사십오 도 방향으로 쭉 펴주시고, 그리고 이 어깨도 위치가 같게 됩니다. 처지지 말고 어깨 올리고, 그리고 이 손의 위치는 내 귀 정도에 오게끔, 내 귀 정도, 귀 정도에 오게끔 위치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 라켓면은 이쪽이 아닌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포인트, 상체의 중요성. 어깨를 여기서 줄이는 게 아니고 가슴을 펴줘야 돼요. 팔을 쏘듯이 여기서 가슴을 최대한 크게 내려줘야 돼요. 그렇죠. 자, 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발 나가면서 한번 스윙 해보십시오. 스윙. 그렇죠. 다시 제자리 돌아오시고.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스윙을 배워볼 건데, 스윙은 여기서 금방 했듯이 그냥 뒤에서 나와서 직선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U자 스윙. 여기서 자, 뒤로 한번 돌아봐 주세요. 여기서 스윙을 할 때 오버헤드 스윙이라고 여기서 U자를 그려주듯이 스윙이 나갑니다. 자, 금방 아까 여기서 U자를 그려주면서 스윙. 자, 다시 돌아오시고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U자로 나오는 것. 다시 한번 준비. 그렇죠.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라켓이, 이 라켓을 여기 U자로 만들어줄 때 엉덩이 밑으로 라켓이 내려가면 안 되고 허리 위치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라켓이 가지고 거기서 자, 다시 스윙. 그렇죠. 다시 돌아주고 다시 한 번만 다시 U자를 그리면서 스윙. 자, 다시 돌아오고요. 그렇죠. 이게 기본 하이클리어 준비 자세와 그리고 스윙 방법입니다. 다시 다시 앞으로 봐주시고요. 자, 한 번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자세, 손 위치, 손 위치 같게 해주시고, 그리고 자, 준비 하나, 자, 둘, 하고 오른발 뒤로. 그렇죠. 여기서 두 번째 중요한 건 뭐랬습니까? 자, 상체, 가슴을 열어주는, 가슴을 닫아주지 마시고 활짝 열어주셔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손의 위치, 왼팔 사십오 도, 그리고 오른쪽은 직각. 자, 위치 보이시죠? 이게 구십 도가 돼야 돼요. 자, 이렇게 밑으로 쳐져서도 안 되고 더 올라가서도 안 되고 딱 여기 직각. 그리고 팔의 위치는 기선상 쪽. 자, 여기서 가슴을 활짝 펴주시고, 자, 스윙 한번 해볼까요? 오른발 하면서 스윙. 다시 돌아오시고, 자, 스윙을 할 때 중요한 건 뭐라 했습니까? U자를 그려주시. 뒤에서 U자를 그려주시. 자, 앞으로 한번 해주시고. 자, 준비. 자, U자를 천천히 해보세요. 자, U자를 그려주면서 앞으로 스윙. 다시 돌아오시고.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U자를 그려줄 때 팔꿈치가 내 얼굴 옆에, 어깨, 얼굴 옆에 위치해야 돼요. 다시, 자, 스윙 하고 여기서 다시 돌아가고, 자, 앞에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그렇죠. 여기서 스윙할 때, 자, U자를 그리면서 스윙해보세요. 자, 스윙, 저기. 여기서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 안 돼요. 이 팔꿈치가 이런 식으로 붙이면 돼요.
팔꿈치가 최대한 내 얼굴 옆에 붙어서 스윙이 나와줘야 돼요. 이게 떨어져 버리면 스윙이 이런 식으로 나오거나, 자, 이게 떨어져 버리면 스윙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근데 이 팔꿈치가 최대한 내 얼굴 쪽에 가까이 붙어서 나와야 직선이, 라켓면이 정확히 직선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하나, 다시. 자, 연결 동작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하나, 둘. 그렇죠. 여기서 자, 셋 하면서 가볍게 U자 그리면서, 그렇죠. 다시 준비 자세. 자, 여기까지가 자, 하이클리어의 준비 자세와 오버헤드 스윙을 배워봤습니다. 자, 아까 배운 하이클리어를 토대로 한번 제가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둘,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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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자, 이번에는 회원분께서 자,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주세요.
이거 똑같아.
그렇죠. 준비. 뺐다가, 그렇죠.
얘가 얘.
자, 여기까지 하이클리어 기본 자세와 오버헤드 스윙을 배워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